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무과금이신 분들은 이제 과금을 아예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백금화가 많이들 부족하실 텐데요. 이 백금화를 이제 버는 방법이 되게 이 게임, 이 디아블로 이모탈에서는 되게 제한적입니다. 제한적이지만은 거기서 그나마 이제 고르자면 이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보석을 파는 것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태고균열을 도시거나 이제 던전을 도셔서 이런 이제 보석을 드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거래가 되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 표시가 있으면은 거래가 되는 거니까는 이런 거를 이제 판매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한 개당 가격이 100금화 정도 되는데요. 근데 이제 하루 종일 사냥하면은 몇십 개 정도는 이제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시장에 이제 보면은 판매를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벌써 지금 몇 개가 팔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백금화를 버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는 부적을 파는 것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 마을에 부적장인으로 오시게 된다면은 이렇게 분해 업그레이드 추출 주입 있잖아요. 근데 여기 추출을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5등급 부적을 필요로 한다고 되어 있죠. 이거를 부적을 5등급을 만드시게 되면은 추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제 부적을 지금 이렇게 제거를 하고 부적장인으로 다시 들어가게 된다면은 이렇게 5등급짜리를 이제 500 백금화로 이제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석으로 만들어서 이거를 거래소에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보석처럼 이렇게 100다이아가 아니고 어느 정도 값이 나갑니다. 이렇게 보여드리자면은 기술석을 지금 판매하신 분들이 높은 가격수는 지금 1948 백금화로도 팔고요. 낮은 가격수는 이렇게 487 백금화로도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니까는 부적으로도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룬으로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을에 수습보석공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이 있는데, 제작에서도 이렇게 거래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 표시가 되어 있으면 거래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거래 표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거래가 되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파룬이 가장 중요합니다. 파룬으로만 이제 이렇게 거래가 되니까는 요거를 통해서만 이제 거래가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거래가 되지 않는 보석들 같은 경우는 파룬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룬을 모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파룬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판매를 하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파룬이 28개가 있는데 한번 무작위로 전설 보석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하시게 된다면은 2성짜리가 떴죠. 저 같은 경우 좀 아쉽게 1성이 안 뜬 것만으로 다행이지만은 이렇게 2성짜리가 떠가지고 장비 인벤토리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될 수 있게 이 보석이 나왔죠. 그러면 이 보석을 그대로 한번 거래소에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에 오게 되면은 제 아이템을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데 한번 값어치 좀 볼게요.
최소 가격이 2100금화입니다. 일단 파룬을 이제 22개를 통해서 2100금화를 먹었는데, 일단 초반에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왜냐면 스펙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세 번째는 솔직히 자기 스펙업을 해야 되니까 힘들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충분히 이렇게 판매를 해가지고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일단 보석이 가장 이제 빠릅니다. 돈 버는 방법은. 값은 비싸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하루 종일 파밍을 한다면은 많이 먹으면 정말 50개, 40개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이 첫 번째 보석 파는 걸로도 돈을 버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노가다를 하셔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를 통해서 이제 돈을 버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이 있다면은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